승무원 면접에서 싫어하는 친구에게 취항지 한 곳을 추천한다면? 이라는 질문은 재치 있고 상황 판단을 요구하는 질문이죠. 이 질문을 통해 면접관은 상대방에 대한 배려와 소통 능력, 문제 해결 능력 등을 평가하려는 의도가 있을 거예요. 이 질문에 대한 답변은 부정적인 감정을 드러내지 않으면서 긍정적이고 실용적인 여행지를 추천하는 것이 좋습니다. 예를 들어 친구와의 관계가 좋지 않더라도 그 친구가 즐길 수 있는 장소를 추천할 것 같아요. 예를 들어 혼자서 생각을 정리할 수 있는 조용한 자연 속 리조트나 독립적인 활동을 즐길 수 있는 지역을 추천할 것 같아요. 그런 장소에서는 혼자서도 편안하게 시간을 보낼 수 있기 때문에 서로에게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좋은 경험을 할 수 있을 거예요. 이렇게 대답하면 객관적이고 배려 깊은 태도를 보여줄 수 있겠죠. 중요한 건 감정을 배제하고 실용적인 관점에서 답변을 제시하는 거예요.